여기 라운지는 무료로 두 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먼저 afternoon tea를 먹을 수 있는 하이티가 있고 저녁에 칵테일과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이브닝 칵테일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 많이 없네. 자리가 괜찮네. 이쪽도 괜찮아. 다 여기 앉지.
방콕에서 이렇게 무료로 라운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많진 않은데 그중 유명한 곳은 여기 신돈 캠핀스키와 인터컨티넨탈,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갈 이스틴 그랜드 파야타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finger food가 있네. 잘 많지 않아. 그러게.
진정한 호캉스를 즐기고 싶다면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빵 종류는 대각빵 맛있어 보이네.
하이티 음식은 finger food가 많은데 먼저 미니 프레첼, 브리오슈 등의 빵과 정말 다양한 종류의 치즈가 있습니다.
알짜배기 치즈 종류 몇 가지? 10가지.
웬만한 호텔 조식보다 다양하네요.
10가지.
그 옆에는 마카롱, 티라미수 등이 있는데 티라미수가 많이 안 달고 너무 맛있었네요.
마카롱, 티라미수, 파이 sticky rice and banana, 베리잼, strawberry 스콘, 그냥 스콘하고 해초, 샌드위치다.
코너를 돌면 연잎 찰밥이 있고 크림과 mixberry 잼, 그리고 스콘이 있습니다. 해초 샐러드 패스! 그 옆에 점심 식사 대용이 가능한 햄 egg 샌드위치가 있네요.
살라미 egg 샌드위치, 그리고 yellowfin tuna 참치가 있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었던 참치 타타키 샐러드가 있습니다.
과일은 오렌지,
과일은 오렌지, 잭프루트, 구아바가 있는데 과일이 많이 아쉽네요. 하이티는 조식을 늦게 먹었다면 점심 대용이 가능할 정도로 나쁘지 않네요. 야외 테라스도 있어서 view를 보면서 잠시 바람 쐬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다 있긴 하더라.
자리에 앉아서 음료를 주문할 수 있는데 과일 주스부터 각종 티, 탄산음료까지 정말 다양합니다.
저 먹으면 어우, 이거 블루치즈네.
저희는 점심 대신 먹었는데 부족함 없이 맛있게 먹었네요.
아니, 다 먹어봐.
라운지 이브닝 칵테일 시간이 돼서 또 먹으러 라운지에 왔습니다.
저녁에 또 먹으러 왔어요.
이브닝 칵테일은 오후 하이티보다 더 다양한데 먼저 각종 치즈와 햄, 그리고 빵이 있습니다.
아, 못한다. 그거 못 봤다. 치즈.
그리고 프랄린 초콜릿과 마카롱, 레몬 타르트가 있네요.
뭐 많이 먹진 않네.
코너를 돌면 제일 위부터 순서대로 바나나 찰밥, 딸기 케이크, 망고 푸딩이 있고 finger food로는 오리구이와 어묵 튀김이 있는데 둘 다 개인적으로 별로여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코코넛, 티라미수, 오리구나. 드레싱 샐러드, 과일,
과일은 파파야, 멜론, 파인애플, 수박, 용과 등 다양하게 있고 요리는 토마토 스프, 치킨 egg noodle,
파인애플, 수박, 용과 chicken egg noodle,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었던 삼겹살 구이,
포크가 어우, 맛있겠다. 삼겹살이네.
마지막으로 mashed potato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브닝 칵테일답게 맥주, 와인, 칵테일, 목테일 등 주류도 정말 다양하고 음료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싱크대. 예. 어머니 드세요. 거기에 드시면
또 이런 데 왔으면 해야 하는 것 바로 짠이죠.
사도 짠. 그렇지, 사도 짠. 사도 짠. 귀여워.
스와도 물병으로 짠했네요.